안녕, 파프리카 친구들. 유튜브 <laughs> 선생님이야. 유튜브로 만나니까 굉장히 떨리고 굉장히 긴장이 되는데 오늘 선생님이랑 만들어 볼 거를 먼저 소개를 해줄게요. 자, 우리 오늘 두 개 만들 거예요. 자, 크리스마스 엽서 만들기. 네모 종이에다가 엽서 만드는 거 하나 할 거고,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요거는 트리가 집에 있는 친구들은 트리에다가 달아도 되고 아니면은 벽에다가 액자처럼 걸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재료를 나눠줬을 텐데 재료를 먼저 좀 나눠볼게요. 엽서에다가 쓸 재료랑 트리의 장식에다가 쓸 재료를 먼저 나눌게요. 먼저 엽서 재료. 엽서는 네모 종이. 요거 네모 종이 하나랑 이렇게 부직포로 되어 있는 크리스마스 장식이 하나씩 아마 있을 거예요. 요 모양은 근데 친구들마다 다 달라요. 요거 하나, 그리고 여기 알록달록 귀여운 폼폼이 요거는 한 10개 정도씩 친구들한테 나눠줬을 텐데 엽서에도 써야 되고 트리 장식에도 써야 되니까 적당하게 본인이 나눠서 해주면 됩니다. 선생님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선생님은 6개 줬어요, 엽서한테. 그리고 엽서에 또 요거 반짝반짝 눈꽃 모양. 요것도 트리 장식에다 써도 되고 엽서에다 써도 되는데 선생님은 요거 한 개만, 선생님은 한 개만 엽서에다 주고 두 개는 트리 장식한테 줄 거예요. 됐어요. 자, 이제 그리고 집에 우리 친구들 매직 있는 친구들 손! 자, 선생님은 매직 있어요. 매직도 쓸 거고, 집에 색연필 있는 사람 손! 선생님은 색연필도 준비했어요. 엽서 우리 학원에서 꾸며봐서 알지요? 예쁘게 배경을 먼저 꾸며줄 거예요. 요 장식 붙이기 전에 먼저 그림 먼저 그릴게요. 선생님은 여러 가지 색깔 알록달록하게 칠할 거고, 우리 친구들 학원에서 꼼꼼히 칠했던 거 기억하지요? 꼼꼼하게 칠해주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선생님은 빨간색, 크리스마스니까 빨간색 한번 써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다른 색깔 써도 괜찮아요. 근데 왜 안 나오지? 자, 안 나오니까 <laughs> 핑크색 쓸게요. <laughs> 아, 이런 게 유튜브의 묘미죠. 선생님도 유튜브 처음 하는 거라서 당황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괜찮아요.
놀지 않고 지금 누워서 보는 거 아니지? 선생님이랑 같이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선생님도 열심히 색칠을 하고 있을게요. 누워서 보는 친구들 배신이야. 알았죠? 자, 열심히 예쁘게 꼼꼼하게 쓱싹쓱싹 예쁘게 색칠해 줍시다. 쓱싹쓱싹. 자, 얼마나 했습니까? 저는 이 정도 했습니다. 색깔을 바꿔서 이번에는 초록색 한번 해줄게요. 초록색도 쓱싹쓱싹 예쁘게. 선생님은 이거를 약간 선물 상자 느낌으로 해볼 생각이에요. 좀 어려운 거 안 그려도 돼요. 어차피 우리에겐 요 부직포 꾸미기가 있으니까 예쁘게 그냥 알록달록하게 무지개 같은 거 그려도 상관이 없어요. 쓱싹쓱싹 예쁘게 색칠을 해줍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쉬는 동안 뭐 했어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없는 학원에 나와서 이렇게 키트도 열심히 만들고 청소도 열심히 하고 소독도 열심히 하고 그랬어요. 여러분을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그러니까 얼른 만나고 싶네요. 빨리 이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 선생님은 연두색 쓰고 있어요. 다음 우리 친구들은 무슨 색을 쓰고 있을까? 싹쓱싹 쓱싹쓱싹. 자, 슬슬 팔이 아프기 시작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선생님은 색칠이 다 됐습니다. 선생님 여기다 글씨도 썼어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라고 글씨도 쓰고 꾸미기도 해줬어요. 근데 우리 유치부 친구들 중에서는 글씨를 못 쓰는 친구들도 있지요. 그래서 선생님이 패키지 안에다가 이렇게 글씨도 보내줬어요. 요거를 보고 쓰면 되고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 요거 써도 되고, 아니면 난 영어도 너무 쉬워요. 그러면은 이거 필기체까지 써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줬어요. 요거 보고 쓰거나, 나는 글씨 쓰는 게 너무 힘들고 그래요. 그러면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엽서에다 붙여줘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붙여볼 거예요. 요거 어떻게 붙이냐? 바로바로 본드로 붙여볼 겁니다. 같이 선생님이 패키지 안에다가 본드를 넣어줬어요. 근데 본드를 너무 많이 하면은 막 삐져나오고 그러니까 조금만, 조금만 한번 해줄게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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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자, 이렇게 해서 본드가 잘 마르도록 꼭 한번 눌러줍니다. 누를 때 본드가 손에 묻지 않도록 살살살 눌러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딱 예쁘게 붙었지요? 그 다음에 우리 아까 폼폼이, 귀여운 폼폼이들 준비해주고 요거를 이제 엽서에다가 꾸며주기로 붙여주면 되는데, 선생님은 이게 트리 모양이라서 트리에다가 붙여줄 생각이에요. 폼폼이에도 본드 조금만, 너무 많이 하면 손에 묻으니까 쬐끔 해가지고 붙여주기, 또 쬐끔해서 붙여주기, 이렇게 해서 자기가 꾸미고 싶은 만큼 꾸미면 돼요. 근데 까먹으면 안 될 게 이따가 트리 장식할 때도 써야 되니까 여기 다 써버리면은 안 된다는 거, 후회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끝! 다 됐어요. 아까 원래 이것도 쓰려고 그랬는데 난 이거 그냥 트리 장식에다가 쓰려고 아낄래요. 자, 그러면 다음 트리 장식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엽서 만들기를 다 한 친구들은 이제 트리 장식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트리 장식에 들어가는 재료 먼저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자, 요 동그란 종이가 그림을 그릴 종이에요. 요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요 투명한 동그란 반구, 요것도 필요합니다. 나중에 이거 두 개가 이렇게 합쳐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달 수 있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이게 뭐야? 이게 트리. 이건 뭐야? 트리가 반으로 찢어진 모습 있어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집도 있네요. 집. 그리고 우리 그때 트리 꾸미기, 트리 그리기 할 때 꼭대기에다 달았던 예쁜 별도 있고 반짝반짝 눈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예쁜 금색 별도 있어요. 그 다음에 리본도 있고요. 자, 이거 다 필요한 거예요. 잘 갖고 있어야 돼요. 트리랑 집이 있는데 뭘 하고 싶어요? 나는 집이 좋아요? 트리가 좋아요? 선생님은 둘 다 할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은 둘 중 하나 선택해서 하면 됩니다. 먼저 나는 집이 좋아요 라고 해서 집 선택한 친구들 먼저 집 예쁘게 색칠해서 꾸며주기. 이건 너무 쉽지요? 자, 예쁘게 한번 색칠해 볼게요.
선생님은 이 집에 눈이 왔다고 해서 눈이 위에 있는 모습으로 색칠을 해줄 거예요. 자, 집을 다 칠해줬습니다. 알록달록 예쁘고 꼼꼼하게 칠해줘야 돼요. 자, 요 집 다 칠한 사람들은 옆에다가 냅두고, 자, 이번에는 나는 트리가 좋아서 트리를 선택했어요 하는 친구들 한번 볼게요. 먼저 이렇게 잘려진 거 말고 요거 큰 거 먼저 동그라미에 붙일게요. 동그라미 붙일 때 동그라미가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되면은 아닙니다. 자, 요렇게 한 상태에서 트리를 요렇게 예쁘게 붙여줄 거예요. 본드로, 이것도 본드로 한번 붙여줄게요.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겠죠? 이것도 쬐끔만, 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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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쬐끔 해서 이렇게 해도 충분히 붙을 수 있어요. 가운데다가 예쁘게 붙여줘요. 일단 꼭 누르고 잘 붙었나? 어디 한번 봅시다. 짠! 예쁘게 잘 붙었어요. 자, 그 다음 요거 두 개가 어떻게 붙느냐. 여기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선이 있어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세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세워서 붙이는 거예요. 두 개 다 이렇게 세워서 붙이는 거예요. 할 때 여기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본드를 쭉 짜줘요. 쭉, 쭉쭉쭉, 쭉쭉쭉 이렇게 짜준 다음에 얘를 붙여서 좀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요, 트리를. 안 그러면은 쓰러져요. 그래서 꼭 잡고 한 우리 10초 정도 있어 볼까요? 10, 9, 8, 7, 6, 5, 4, 3, 2, 1, 땡! 자, 10초가 지났어요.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붙었어요. 요 하얀색 본드는 나중에 마르면 투명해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장식을 한번 해볼게요. 짠! 난 요걸로 장식해볼 거예요. 이거를 다 쓰면 너무 길어. 그러니까 한번 좀 잘라볼게요. 가위로 별 자르고 동그라미 자르고 또 별도 또 자르고 동그라미 또 자르고 이렇게 해서 별이 나왔어요. 요 별에다가 본드를 또 묻혀가지고 주변을 우리 한번 예쁘게 꾸며봅시다. 트리도 꾸며보고.
네, 본드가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선생님은 꾸미기가 완성되었어요. 아까 선생님이 여기다가 글씨 써준 거 있다고 이거 잘라서 써도 된다고 그랬죠? 선생님도 잘라서 한번 붙여봤어요. 이렇게 트리가 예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선생님 여기다가 펜으로 눈곱 같은 것도 조금 그려봤어요. 자, 이제 진짜 중요한 거. 아까 선생님이 깜빡하고 설명을 못했어. <laughs> 이거 눈이거든요. 스티로폼, 동글동글 스티로폼들인데 요게 이제 눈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와르르 넣어줘야 돼요. 네, 이게 좀 정전기가 잘 나가고 손에 막 잘 붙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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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아! 자, <laughs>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자, 여기다 이렇게 예쁘게 잘 담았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평평한 곳이 있어요. 여기다가 본드를 칠할 거예요. 본드를 이 투명에다가 조금, 근데 너무 많이 이걸 하면은 나중에 붙일 때 막 새가지고 손에 엄청 막 묻거든요. 이거 내가 아까 했다가 그렇게 돼서 좀 고생했어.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이렇게 똥똥똥똥똥똥 이런 식으로 하고, 자, 얘를 여기다가 엎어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엎어서 붙이기. 오, 완전 잘 됐어. 완벽하다, 진짜. 완벽, 완벽. 나는 완벽. 너네 어떻게 됐니? 나는 완벽하게 잘 됐단다. 자, 완벽하게 안 된 친구들은 엄마에게 도와주세요를 하면 돼요. 아니면 아빠나 할머니나 주변의 어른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선생님은 완벽하게 됐습니다. 아, 기분 좋아. 아, 완전 예쁘지? 자, 이제 마무리 단계. 근데 이거 좀 잘 안 말렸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꼭 한번 눌러줘요. 이렇게 꾹 눌러주고, 자, 여기 이게 볼록 튀어나온 데 있잖아요. 여기다가 요거 붙여줄게요. 여기 뒤에 보면은 하얗게 있지요? 이거 스티커인데 이거는 잘 안 붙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본드를 살짝 살짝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돼요. 네, 이렇게 붙이면은 되는데, 네, 어림도 없죠? 네, 잘 안 붙었어요.
아, 됐어요. 자, 예쁘게 잘 붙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트리한테 달려면 고리가 필요하잖아요. 선생님 리본 갖다 줬다고 했죠? 자, 리본을 근데 앞에다가 달면 별로 안 예뻐. 그래서 뒤에, 여기 뒤에 여기 뿅 튀어나온 데다가 이렇게 붙일 겁니다. 요것도 본드로 살짝 쿵 해서 얘도 숑 붙여주면 완성! 자, 완성이 됐나요? 선생님은 짜잔! 두 개나 더 만들어봤지. 이렇게 해서 총 3개가 완성이 됐어요. 옆에 있는 트리에 한번 걸어볼까요? 이거는 꼭대기 위에다가, 아, 안 돼, 떨어지지 마. 자, 그 다음에 파란색 친구도 여기다가 달아주고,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만든 요 트리 모양은 여기다가 예쁘게 짠 걸어주면은 예쁘게 완성이 됐습니다. 트리가 없는 친구들은 벽에다가 걸어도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 수고했어요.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이거 예쁘게 잘 만든 친구들은 카톡으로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은 아무래도 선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 잘 이겨내고 감기 걸리지 말고 우리 29일날 예쁘게 만납시다. 안녕!